금강경은 대승불교의 대표적인 경전이라고 그래요. 그 말은 대승불교, 즉 대중을 위한 경전이란 이야기인데, 근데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도대체 우리 대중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번역본인데 뭐 산스크리트어로 직접? 아니 그런 거 아니고요. 한자 원문으로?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한글로 번역을 해놨는데, 그런데 그게 어려워. 겁나 어려워. 그래서 그 겁나 어려운 거를 제가 곰곰 생각을 해보니까 금강경은 한 줄로 요약이 되겠더라고요. 어떻게 요약이 되냐 그러면 고정관념을 버려라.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간단한 내용이었어? 그렇더라고요. 종교 경전이란 게 실제적으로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들에겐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들은 혹시 나만 너무 행복한 거 아닌가 그러면 주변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나만 너무 행복한 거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환경이, 우리 주변이 그렇게 행복한 요소들로만 이루어져 있진 않잖아요. 그런데 내가 너무 행복하다? 또는 행복을 지향하는 것, 저는 그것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사는 거 아닌가요? 나는 너무 이래서 무료한가? 어쩐지. 그렇지만 저는 그 종교의 끈을 놓지를 못해요. 왜냐면 인간이 이게 다는 아니겠지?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이게 다라면 생리현상에 순응하고 생존 경쟁에 자신의 온 정체성을 다 거는 그런 동물과 우리가 뭐가 다르지? 이런 생각 때문에 자꾸만 저는 이게 다는 아니겠지라는 무언가를 향한 갈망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경전에도 기웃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다른 인간을 잡아먹고 싶지도 않고요. 다른 인간을 지배하고 싶지도 않아요. 여기서 잡아먹는다는 건 식인이니까 그거는 물론 고대에는 그런 식인 풍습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은 그건 아니고 결국은 다른 인간을 지배하는 건데 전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그럼 누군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초식동물이어서 그래. 근데 이건 비유잖아요. 제가 진짜 초식동물인가요? 저는 채식주의자의 꿈을 삼십 년째 가지고 있지만 여전히 저는 풀만 먹고 못 살아요. 저 방금도 고기 먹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채식주의자의 꿈은 있어요. 아, 이렇게 다른 생명을 먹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고기를 먹어. 왜냐면 이게 습이라는 게 진짜 버리기 어렵잖아요. 어릴 때부터 먹었던 그 습성, 식습관.
그 습 때문에 저는 채식주의자가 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왠지 기운 없으면 고기 먹어야 될 것 같고, 왠지 아프면 고기 먹고 기운 차려야 될 것 같고, 이런. 근데 제가 무슨 초식동물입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의 이 인생이라는 것이 너무 만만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너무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줘요. 저한텐 그래요. 다 이해되거나 그렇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이해해볼까? 라는 데서 경전에 대한 궁금증, 호기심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금강경은요, 어, 저는 이거를 대학원 때 한 학기 공부를 했는데 번역본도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번역을 해놓은 상태도 어렵기 때문에 해설서도 되게 많아요. 저는 그 해설서에다가 유튜브 강의도 상당히 많이 들었어요. 그게 유튜브 강의가 사람에 따라서 취향이란 게 있다 보니까 누구 강의는 또 괜찮고 누구 강의는 또 별로고 누구 강의는 이상하고 막 그래요. 그럼 그 중에서 이제 나한테 맞는 것, 내 생각과 비슷하거나 또는 내가 생각하려고 했던 것을 정리해 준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 오는 거죠. 그랬을 때 저는 지금은 제가 누구 강의를 들었는지는 잊어버렸고 이 금강경을 다시 봤을 때 결국은 한마디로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자 이 얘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금강경은요, 어떤 식의 서술 구조를 가지고 있냐 그러면 A는 A가 아니야. 그런데 A가 아닌 것도 아니야. 이런 식으로 계속돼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웃기죠. 막 계속 읽다 보면 머리 쥐나요. 뭐야 그래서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내가 아니야. 근데 내가 아닌 것도 아니야. 이런 식이에요. 상은 상이 아니야. 그런데 상이 아닌 것도 아니야. 아 어쩌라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처음은 어렵고 뒤로 갈수록 대중들을 위해서 쉽게 쓰여졌다고 하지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처음이나 끝이나 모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불교에서 법상 할 때 그 법은 진리니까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법상은 법상이 아니야. 그런데 법상이 아닌 것도 아니야. 이런 식이에요. 왜 그러냐면 법을 부정하는 건 아닌데 거기에 상이 붙었기 때문에 상이 붙으면 고정관념, 특정 이미지가 붙는 거거든요. 우리는 살면서 끊임없이 개념들을 섭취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또 사회생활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 고정적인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소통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고 관계를 맺거든요.
우리나라는 특히나 혈액형별로 사람들을 구분하려고 할 정도로 혈액형 네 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A형, B형, 에이비형, O형. 그 정도로 상대에 대해서 모른다는 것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알아야 돼. 알아야 내가 저 사람과 관계를 맺고 저 사람이 나에게 하는 행동을 이해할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저 사람이 A형이라서 소심하대. 아, 그래서 나한테 이러이러한 말들을 못했구나. 이렇게라도 이해해주고 싶은 거예요. 상대를. 또는 상대가 나한테 하는 행동을. 그렇게 안 하면 답답하고 내가 저 사람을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면 무섭거든. 왜냐면 두려움은 모른다는 데서 오는 거잖아요. 우리 공포영화 보면 스릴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 그거죠. 일단 정체를 바로 드러내지 않아. 괴물의 정체든 귀신의 정체든 악인의 정체든 바로 드러내지 않고 계속 밑밥만 던져. 그러면은 그 무서움이 더 배가가 되죠. 그 무서운 상대를 어떻게 제압하는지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있으면 덜 무섭죠. 좀 딸려도 힘이나 지력이나 이런 게. 그런데 상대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어. 더 무섭죠. 그런 무서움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우리가 자꾸 상을 갖는 거예요. 상. 그러다 보니까 이 상으로 인해서 우리는 너무 많은 문제들을 겪어요. 그리고 너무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요. 그럼 금강경에서 얘기하는 상에는 모두 몇 가지가 있냐 그러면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아상. 아가 나 아자죠. 이게 제일 중요해요. 결국은. 나, 나, 나로 인해서 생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 인상. 이는 인간이죠. 인간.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그 다음 중생상. 중생은 불교에서 짐승을 이야기하죠. 즉 인간을 포함한 동물들. 그 다음 가장 큰 범위에 있는 게 수자상. 수가 목숨 숫자예요. 그러니까 모든 생명 있는 것이 다 이 수자에 해당이 되는 건데 모든 생명 있는 것 그랬으니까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도. 우리 나무 같은 경우에도 나무가 굉장히 수동적인 것 같아도 번식력이 강한 나무가 번식력이 약한 나무를 옆에 있으면 고사시켜요. 그래서 아카시아 나무가 굉장히 번식력이 강하다 그런 얘기 하죠. 아카시아 나무 옆에 무궁화 심으면 무궁화가 고사된대요. 그렇게 생명력이 있는 것들은 그 생명력에 의해서 다시 강도의 차이가 또 생기니까 주변 환경과 서로 상호 영향을 받고 있죠. 범위로만 따지면 이 수자상이 가장 크고 이 수자상 안에 중생상 들어가고 중생상 안에 인상 들어가고 인상 안에 아상 들어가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아상이에요. 아상. 내가 아니면, 나란 인간이 아니면 이 나머지 것들이 모두 상으로 인식되지도 않죠. 상이란 건 하나의 고정관념이긴 하지만 그게 개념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금강경은 자꾸 특정 서사구조. A는 A가 아니고 A가 아닌 것도 아니야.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뭐든지 다 때려 박으면 맞아요. 되게 재밌어요. 인간은 인간이 아니야. 인간이 아닌 것도 아니야. 이런 식으로 돼요. 나는 내가 아니야. 내가 아닌 것도 아니야. 뭔데 이게? 이게 뭐냐면요. 고정관념 자체는 본체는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개념 없이 타자 관계를 맺을 수 있냐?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언어라는 걸 사용하는데 그 언어라는 것도 하나의 상이잖아요. 우리 존재 방식 자체가 상이 없으면 또 존재가 안 돼요. 우리가 학교 가서 뭐를 배우냐 그럼 결국은 사회화가 되는 방법을 배우잖아요. 사회화라는 게 뭔데? 사회에 어울리는 어떤 역할의 구성원이 되기 위해서는 특정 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쌓아나가는 거예요. 아무 상 없이 내가 공기도 아니고 내가 물방울도 아니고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상을 갖기는 갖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 상이라는 게 고정관념의 불변의 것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은 상이 아니지만 상이 아닌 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고정관념이 되면 나는 갇혀버려요. 내 생각에. 나란 인간에. 마치 거울의 방에 갇힌 거나 같은 거예요. 그 거울의 방에 오로지 나밖에 없어. 아상에 갇힌 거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나르시스트라고 이야기를 하죠. 나르시시즘에 빠진 사람들. 그리스의 신화, 잘생긴 청년, 나르시스 또는 나르키소스라고 얘기하는 그 청년 이름에서 나온 거죠. 그 잘생긴 청년이 너무 자기가 잘나다 보니까 아 그래봐야 외모인데 이 외모 지상주의 이것도 상이야 상. 자기한테 대시하는 여성들 내지는 요정들이 우습게 보인 거죠. 그러니까 저를 좋아해 주시는 건 고맙지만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을 하는 게 아니라 니까짓 게 나를 좋아해? 이런단 말이에요. <laughs> 니까짓 게 나를 좋아해? 그러면 좋아했다가도 그 좋아한 만큼 그게 증오심으로 바뀌어버리죠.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자존감이 뭉개져야 되는 거야? 저 따위 인간을, 저 외모지상주의에 빠진, 내가 외모지상주의에 빠진 게 잘못이지. 이런 게 이제 쌓이다 보니까 누군가에게는 원한을 사고, 그래서 그 원한에 의해서 복수의 신에게 벌을 내려달라 그러고, 그렇게 해서 내려진 벌이 연못에 비친 자기 얼굴에 반해가지고 멍하니 보다 빠져 죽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뭐 수선화가 되었다. 또는 다른 신화에 의하면 빠져 죽지 않고 자기와 닮은 사람을 기다리면서 연못에서 고사하는 걸로 나오는데, 이러나 저러나 다 벌이고요. 이러나 저러나 다 자기한테 반해서 죽는 거고, 그렇게 해서 유명한 나르시시즘이란 걸 만들어내죠. 아상의 정수를 보여주는 인물이에요. 금강경 에서 이야기하는 아상 그랬을 때 그 아상에 빠진 최고의 인물, 짜잔, 퍼레이드 음악이라도 나오고 아상의 일 등은 나르키소스입니다. 이래야 될 것 같은 엄청난 인물이 바로 이 아상을 설명해주는 인물입니다. 저도 이렇게 아상에 빠져있는 많은 인물들을 알지만 그 중에서도 아주 인상적인 분이 자신의 신학 논문을 엄청나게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자기 신학 논문이 거절당하면 세상이 못 알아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쪽 계열에서 우수한 사람들만 나를 알아봐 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저는 그분을 보면 참 안타까운 게 그 신학의 세계에서 한 발자국만 나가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 동네 안에 갇혀 있어서 그래요. 근데 세상은 신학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거든요. 그건 아주 극히 작은 부분이에요. 그런데 그 동네가 작을수록, 그 동네가 폐쇄적일수록 굉장히 나르시시즘에 빠지기가 좋아요. 좁고 작고 폐쇄적이니까 보이는 게 다 나밖에 없잖아요. 모두 나의 언어로 이루어져 있어야 될 것 같지만 말이 안 되죠, 그게. 저는 이걸 이십 대 때 저도 이 나르시시즘에 빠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처음 시를 썼을 때 학교에서 바로 상을 탔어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저렇게 시를 쓰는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다 나를 너무 칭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특히나 시판에서 웬만큼 알만한 그런 유명한 사람들이 저를 칭찬하니까 내가 천재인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실상 그 판이 좁아서 그렇지 그 판을 딱 나오면 요즘 누가 시인들을 알아줘요. 제가 유명하다고 생각했던 시인들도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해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오히려 드라마 작가, 조앤 롤링 이런 사람들은 알겠지. 유명하다 그래서 다 훌륭하냐? 물론 그 얘기는 아니에요. 제 말은 그 세계가 좁고 그 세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적은 그 속 안에 있을수록 내가 아상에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그 자기 신학 논문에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계신 그분이 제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 철학 얘기를 좀 하면 바로 나 그렇게 어려운 거 몰라 이러시는 것처럼, <laughs> 아니면 철학 이야기를 쏙 빼고 철학 개념을 빼고 얘를 그냥 조금 복잡하게. 왜냐면 사고를 잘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층위의 문제가 있거든요. 층위. 층과 위, 위치. 이 층위가 다른 이야기들을 같이 하면 와, 정말 어렵죠. 이게 이제 우리 사회가 토론이 안 된다고 말하는 거 또는 논쟁이 안 된다고 말하는 게 바로 이 부분이 있는데, 사고 훈련이 잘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이 층위가 다르다는 걸 잘 인지하지 못해요. 어디서 많이 보냐 그럼 우리 댓글에서 많이 봐요.
네티즌들 댓글을 보면 특히 이제 억울함이 많은 사람들이 쓴 댓글들을 보면 논점이 벗어난 댓글들이 많죠. 이게 논점이 아닌데, 이건 얘기해봐야 쓸모가 없는데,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너무 억울하다는 본인의 아상에 갇혀서 그거라도 쏟아 뱉어야 시원한 거예요. 이 얘기를 하다 보니 또 약간 슬퍼진다. 우리 사이는 왜 이렇게 억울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이게 나르시시즘에 빠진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마구 뱉잖아. 흥, 니까짓 게 나한테 구애를 해? 이런 것처럼 니까짓 게 이런 식의 사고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니까짓 게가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욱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시 아상에 빠져서 또 다른 사람에게 니까짓 게를 시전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사유의 빈곤과 사상의 일천함의 악순환이 시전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무슨 대혼란의 시대인지. 나르시시즘에 빠진 사람들은 많아지는데 그것이 나르시시즘에 빠져있는 것조차 인식을 못하니, 왜냐면 아상에 빠져있기 때문에. 아상에 빠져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내가 나는 지금 상에 갇혔어라고 느끼겠습니까? 나는 거울의 방에 갇혔어라고 느낄 수 있으면 그건 이미 아상에 갇힌 게 아닌데. 그러니까 아상에 갇혀서 아상을 깬다 그래서 아까지 다 버리는 건 아니고요. 아를 버리면 내가 무슨 물거품입니까? 공기방울입니까? 불가능하죠. 그거는 이제 인어공주가 사랑을 못 받아서 바다에서 물거품이 됐을 때나 아상이, 아상에 아까지 다 버리는 거고, 아는 있는데 상이 자꾸 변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상으로 인해 표현되는 아도 변하는 거죠. 변하지 않으면 멈추죠. 멈추면 어떻게 돼요? 나이는 한 육십인데 사고는 한 열일곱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사춘기 사고에 멈춰있는 사람들 주변에 은근히 꽤 많아요. 제 주변에도 많아요, 사실. 나이는 육십 대인데 생각은 사춘기 시절에 멈춰있는 거예요. 이게 참 무섭죠. 그래서 우리가 어른이 다 어른이 아니다. 얼굴만 늙은 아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 아상에 갇혀서 어느 순간 얘가 고정관념이 되면서 그때의 내가 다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로부터 교훈만 얻고 빨리 빠져나와야 되고, 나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이나 나에 대한 어떤 그래야 된다라는 당위성도 빨리빨리 버려야 돼요.
그러면 변덕스럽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변덕스러움과 유연성은 다르죠. 변덕스러움은 그야말로 아도 이상한 거지. 상만 이상한 게 아니라. 그래야 아상은 아상이 아니야. 그런데 아상이 아닌 것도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상이 없이는 우리가 관계를 못 맺어요. 상이 없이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상도 있어야 해요. 그러나 특정상, 고정적인 상, 이 시공에 또는 나이에 갇혀버리면 나는 거울의 방에 갇힌 사람이 되기 때문에 나르시스가 되어버리고, 그러면 내 얼굴에 반해서 연못에 빠져 죽는 벌을 받게 된다는 거죠. 금강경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 아상에 빠지잖아? 그러면 그 아상에 갇혀서 죽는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체상을 버려라. 법상도 법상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리도 특정 상을 가지면 더 이상 진리가 아닌 거죠. 왜? 시대가 변하고 공간이 변하고 내가 나이를 먹고 그러고도 똑같이 옛날 생각 그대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런 변덕스러운 것 아니라니까요. 유연한 것과 융통성 있는 것과 변덕스러움은 달라요. 아, 나라는 존재는 있죠. 얘가 튼튼하게 있어야 상, 얘가 자유롭게 변할 수 있는 거죠. 아, 내가 이상해. <laughs> 그러면 뭐, 그럼 자아분열? 정신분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건 안 되고요. 내가 바뀔 수 있고 내가 변화될 수 있는 것 역시 아, 나로 인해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아상은 아상이 아니야. 그런데 아상이 아닌 것도 아니야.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결국은 나를 이루고 있고 나는 그 생각으로 표현되고 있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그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나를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것만으로 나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과거에 그랬으니까 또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신을 고정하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거고, 타자에 대해서도 저 사람이 한번 저런 일을 했으니까 영원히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근데 보통 사람은 잘 안 고쳐져 라고 말을 하기도 해요. 이게 참 아상의 무서운 점이긴 한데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이게 자꾸 견고해지죠. 상대가 왜 변하지 않냐 그러면요. 상대가 아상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아상을 스스로 깨야지 다른 사람이 깨주긴 어려워서 그래요. 아, 그러니까 우리 모두 이 금강경을 알아야 하는데. 그래야 우리가 아상에 갇히지 않고, 왜냐면 나만 아상에 갇히지 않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아상에 갇힌 다른 사람들한테 역시 내가 그 뾰족한 부분에 자꾸 상처를 입으니까 그 사람이 거울과 같은 날카로운 것으로 상대를 자꾸 상체기를 내잖아요. 아상에 갇혀서. 그게 나르시시즘인지 모르고.
이걸 깨줘야 돼요. 나의 아상만 깨는 게 아니라 남의 아상도 깨야 사실은 금강경에서 말하는 세계가 오는데, 나의 아상만 깨고 남들은 아상으로 똘똘 뭉쳐있으면 나는 계속 상처를 받아. <laughs> 나만 열려있어. <laughs> 나만 유연해. 나만 살이 부드러우니까 나는 계속 상처를 받는데 상대는 상처받기 싫어 라는 생각으로 돌돌돌 말고 거울 안에 들어가가지고 마구 어, 창질을 해대면 이제 괴로운 세상이 되는 거죠. 아, 어렵구나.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아상에서 벗어납시다. 나도 아상에서 벗어나고 여러분들도 아상에서 벗어나고 다른 사람들도 아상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래야 갑질이니 을질이니 이런 사회도 빨리 없어지겠죠. 이 갑질도 아상이잖아요. 나는 갑이니까 이래도 돼. 그래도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오천 원짜리 커피를 사 먹으면 그 서비스에 대한 값을 치른 건데 그 사람의 인격까지도 내가 샀다고 생각하는 오천 원의 인격까지도 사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잖아요. 또는 월급을 주면서 그 월급 가지고 그 사람의 업무 능력을 산 거고 그 업무에 필요한 것만 요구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건데 마치 그게 그 사람 자체를 산 것처럼. 아니 무슨 노비입니까? 노예입니까? 월급으로 그 사람을 자체를 사게, 그 사람 인격을 사고 그 사람 인성을 삽니까? 월급으로? 잘못된 생각이죠. 아상에 갇혀서 이걸 깨줘야 되는데 아상에 갇히면 층위가 다양한 사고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갇혀 있으니까. 스펙트럼이 다양한 사고가 가능하려고 그러면 유연해야 되잖아요. 사고가. 근데 이게 너무 굳어버렸어. 참 어려운 문제죠. 저도 불현듯 아상에 갇힌 사람들이 막 주마등처럼 떠오르며 나도 수시로 아상에 갇히고 아상에 갇힐 수 있는 존재인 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러니까 어제의 내가 나는 아니지만 내가 아닌 것도 아닌 거죠. 어제의 나보다 더 나아지면 좋겠지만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나만 하더라도 역시 훌륭한 나인 거죠. 자, 그럼 금강경 한 줄 요약. 뭐라고요? 고정관념 아웃. 금강경의 서사구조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금강경은 금강경이 아니다. 그러나 금강경이 아닌 것도 아니다. 이거 말장난이 아니에요. 금강경이라는 건 원래 있어요. 이것은 해석에 따라 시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금강경이 아닌 거죠. 그렇다고 해서 금강경이 아니냐 그러면 그것도 아닌 거죠. 원래 이건 금강경이에요. 그쵸? 나는 어제의 나, 과거의 나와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내가 아닌 건 아니죠.
금강경이 말하고 있는 건 바로 이거예요. 금강경이 어렵게 생각이 되는 건 이렇게 우리는 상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변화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는 정도의 지적 생물체이기를 바라는 거죠. 우리가 아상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아야 그 아상에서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아상에 갇힌 줄 모르면 평생 그 아상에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이만 먹고 얼굴만 늙은 아이가 되는 거죠. 아이는 순진하고 귀엽기라도 하는데 이 아상에 갇힌 나이 드신 분들은 귀엽지가 않아. 거기다 심지어 요즘은 애들도 귀엽지가 않아. 너무 고정관념들을 미리 배운다 그럴까요? 그리고 한 번 배운 고정관념을 진리처럼 생각한다고 해야 되나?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우리 금강경 완전 마스터 되셨나요? 사실 이게 완전 마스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이걸 완전 마스터라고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이게 어느 날 문득 아, 그때 이거 아니었나? 이럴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상을 깨는. 자, 그럼 여기까지 금강경 강의를 마치겠습니다.